네, 안녕하세요. 슈퍼팩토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964 터보입니다. 굉장히 올드 카이죠. 예, 벌써 약 대략 한 40년 정도 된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는 왜 들어왔냐 하면은 엔진 쪽에 문제가 있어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리프트에 띄워놓고서 작업을 좀 진행 중이고요. 정비를 할 예정인데 정비할 곳은 바로 엔진 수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엔진 수리를 하기 위해서 지금 전부 다 탈착을 했거든요. 엔진 쪽에서 뭐 오일 누유라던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지금 부품이 섭외가 돼서 작업을 이제 시작하려고 모두 지금 내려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엔진이 뭐 잘 아시다시피 뒤에 있기 때문에 뒷범퍼 이렇게 탈착을 했고요. 예, 지금 보시면은 머플러, 소음기 쪽, 이랑 그 다음에 미션, 그 다음에 앞에 관련된 하체 부속, 앞이 아니죠, 뒤죠. 예, 이렇게 디스크라던가 미션, 엔진 쪽도 싹 다 오버홀을 다 했습니다. 지금 작업 중이라서 조금 주변이 지저분하긴 한데 그래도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올렸습니다. 엔진입니다. 바로 포르쉐964 엔진, 정말 보기 힘든 엔진이죠. 예, 네, 정말 보기 힘든 엔진입니다. 예, 차를 보시면은 차량은 이렇게 지금 엔진이 뒤에 있기 때문에 엔진을 다, 엔진뿐만 아니라 미션이며 전부 다 내린 모습입니다. 엄청난 대작업이죠. 예, 이러한 작업도 저희 슈퍼팩토리에서 모두 다 가능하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네, 엔진 이렇게 생겼죠. 네. 오일 팬이며 전부 다 이렇게 탈착해서 지금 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포르쉐964 터보 차량 엔진 수리하는 모습입니다. 예, 나중에 또 완성되면은 다시 한번 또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